최유리입니다. 오늘은 더 게임을 할 건데요. 더 게임이라는 주라기 월드 아시나요? 주라기 월드 게임입니다. 우선 획득 획득 하고
시골시골 여기는 청송이다. 청송 청송.
하,
청송이어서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드리러 화가 따러 왔다. 청송 청송.
리얼 소리. 아무 전투장에 한번 참가하기 쉽지. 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피로랍토르? 피로탑트로? 뭐야 저거. 어쨌든 겁나 세 보이네. 오 시끄러. 안돼. 먼저 일공을 하겠지? 우선 톡 가볍게 쳐주고. 예, 예.
뭐야, 여기 있었어?
유튜브, 유튜브. 어, 아, 아, 일공.
어쩔 수 없어, 이거 아니야.
치고,
그냥 오늘 누워서 하자.
이디디디.
자니까 누워서.
또 일공! 빠데, 잘 가요, 관롱. 다음. 투, 오, 지, 앙, 고, 사, 우루스. 어이씨, 이름 짱 어렵네. 길고. 어? 피로랍토르? 이거 뭐지? 오, 쎄, 쎄, 쎄. 세다고. 너무 쎄. 세서 보내버려야겠어. 빠야. 수고링. 마지막. 마지막 녀석만 남았다. 마중가 죽겠지? 그래도 명식이 이십일 렙이. 안 돼. 트리케라톱스 화났다. 문이 보이냐, 문이! 그래도 사공이네? 이공? 빠데. 잘 가요. 승리! 리디디딘. 이히! 유히! 하고, 와우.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제발 사료. 아, 아니면 캐시. 안 돼. 충성도. 충성도는, 근데, 뭐가 좋은 거지? 뭔지 모르겠네. 뭐가 좋은지. 어쨌든, 띵. 아, 레벨업 팔. 와우, 레벨 팔.
알랑카? 띠링. 아, 짱 시끄러. 아, 지금은 이제 뭘 해야 되지? 팔 분이나 남았어? 그냥 바로 써버리고요. <laughs> 그냥 써버리고요. 나이스! 아르젠티노 사우루스. 이제 얘를 해야겠네. 이제 하고 여기도 던지지 맞다. 와우. 와우, 시끄러워. 킹 아르젠티노사우루스 진화. 두두두둔 두두두둔. 진화 성공.
아빠 왜요?
너도 왜 있어 여기?
고무차니까요.
배치하기. 아, 안 돼.
왜 이래?
레벨업 실패.
원래 이래요. 그치?
일이 아, 한 번밖에 못했네. 와우. 근데 어, 한 마리 쓰다듬기 쉽지 이건. 그냥 아르젠티노사우루스 톡 해놓고 받으면 돼. 띠니니니니니 띵 열기. 니니니니니 예. 헉, 뭐야? 무슨 공룡을 얻었는데? 좋은 공룡인가? 오, 희귀! 부화. 희귀다, 희귀. 바로 킵하고요. 아, 캐시가 십일 원밖에 없어, 이제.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오, 잠깐만. 어디다 놔야 돼? 어, 여기다 놓자. 킹. 얘 키워야겠는데? 후루루루. 하나. 희귀. 아, 안 돼. 응? 아, 어, 우걱우걱 씹어먹네? 근데 이제 나왔나? 이제 잠금 해제 됐나, 그러면은? 관농 됐네? 그, 관농 언제 됐대? 안 돼, 없네? 내가 아는 티, 틸라논, 티라논 티탄. 있네? 티라논 티탄. 뭐야, 잠깐만. 아, 뭐가 걸렸어.
어떻게 했어? 뭐 어떻게 나 이거 못 빼겠어. 일로 빼는 거 아니야?
어, 기가토사우루스, 모사사우루스, 사르코, 수크스, 흑룡, 아시아.
어떻게 빼?
어, 작은 공포 뭐야?
문 닫아니까 여기도 나, 나.
어, 두개 설치? 그건 내가 못하겠다. 뚠뚜둔 뚠뚜둔 뚠뚜둔. 뭐야, 오십이 가제. 오십이짜리 공 사기가 있었다니. 휘기니까 바로 사기가 되네? 뭐야, 상자도 있네? 근데 왜 이렇게 약해, 휘기가. 아, 익룡이어서 그렇고. 난 육십이다. 일공으로 톡! 와우, 반이 나갔죠? 와, 이렇게 한다고? 아우, 쎄. 너무 센데? 그렇다면은 너는 컷이야? 까불어! 아, 근데 얘도 꽤 센데? 아, 얘 센데. 아, 얘가 제일 센데. 진짜 칠 레벨인데 제일 센데. 빨리 해라이. 타패하라. 쳐버리네, 아이. 나는 공격형이다. 으, 너무 센데? 더 게임을 한 지가 오래되지 않아서. 아, 얘 말고도 한 명 더 있잖아. 에이. 아, 이거 지겠는데? 타페이아라. 얘 약한 줄 알았는데? 약하네. 아, 약하긴 약해. 아, 상공? 아우, 쎄. 너무 센데?
뭐? 야, 우리, 나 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안 갔어.
아, 이거 지겠다. 아, 이거 졌다, 졌다. 아, 어떻게 졌어. 아. 역시 내 명예부대가 없어. 근데, 이, 애들이 너무 많아가, 어, 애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해봤는데 졌네. 근데 뭐야, 넘나 센 것. 아직 칠 레벨밖에 안 됐는데 제일 세. 여기다 그럼 알랑카 넣어야지. 기다린다. 거지 않아 지금. 근데 알랑카 짱 많네. 뭐지? 나는 이제 뭐라지? 아이언 보상 가입. 안 되네. 에이. 가입을 하려면 돈을 내야 돼? 아이언 보상을 준다는데 못 이기네. 이?
아니, 그냥 해.
둔두두둔. 뭐야, 유타랍토르 왜 이렇게 두 마리나 있어? 이건 못하겠네. 아, 이거 못하겠는데?
응, 막 이러고요. 얘. 얘 되게 싸나울 것 같이 생겼잖아요? 터치하면은 죽었죠. 액. 액이래요. 액. 액. 이거는 림노스켈리스랑 콜로브링쿠스랑 합쳐서 림노링쿠스 흔함으로 진화 혼종이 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치면 아르젠티노사우루스, 아, 얘는 라비린토돈티아랑 아르젠티노사우루스랑 하면 라비린토사우루스 됐고, 다음 이거 받고 마중가사우루스는 알랑카랑 마중가사우루스 해가지고 알랑가사우루스. 오, 혼종이 이렇게 생기는 거군. 어, 잠깐만. 받아야지. 알랑카 좀 진화시켜볼까? 진화? 띵, 디리디리, 무료가속. 결과. 띠루루루. 색깔이 생겼어. 미션이 지금 장식을 하라는데 이게 뭐지?
야, 이거 봐봐. 엄청 예쁘지 않냐? 야, 이거 봐봐. 배를 나왔다. 재밌다. 네이버. 이거 봐봐. 엄청. 너만 영상 찍냐?
아,
나도 영상 찍는다. 이거. 내가 사촌 언니라고 못하냐, 이 새끼.
여기다가 다시 해야겠다. 가끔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그건 기분 탓이고요. 이제 이걸 가속을 하고 수직을 하면 내가 이거를 잘 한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 잘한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 하지를 못해요. 안돼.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진짜 없어. 내가 배틀을 짱 못해. 이건 되나? 한만 주면 돼? 오케이. 명예부도만, 명예부도에만 모였다. 명예부도에만 모였다. 오, 뭐야. 내가 없는 것들만 나왔잖아. 일공을 했지? 하지만 난 두 번 공격을 할 수 있지. 오, 와. 그림자. 아웃. 뗐지. 뗐지. 근데 언제까지 공격력이 상승하니 너? 이러면 내가 불리하잖아. 음, 너무 불리한데?
아빠,
딱! 아! 뭐야.
아빠, 내 영상 찍어요.
짱 세. 아, 짱 세. 삼공으로 보내버려야겠어. 세이. 아, 못 잡네? 아, 쟤 왜 이렇게 세?
몰라.
나한테 말해. 오, 짱 세네. 저 삼공. 아, 보내네. 아, 이거 샌드 너무? 아, 저거 뭐야. 혼, 혼종도 아니고. 이건 졌다. 겁나 세. 아, 아. 명예부대만 모였는데도 내가 져다니. 이걸 지네, 진짜.
아까 걔가 얘잖아, 얘. 얘, 디플로카울루스. 걔 이십일인데 겁나 세네. 뭐지, 걔? 유타랍토르까지만 알로우 기가노토 있네. 언젠간 내가 저 녀석들을 꼭 얻겠지. 입냄새 풍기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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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키키키. 이걸 얻기 위해선? 잠깐. 왜 안 돼? 안 돼. 이건 안 되나 봐. 특별 이벤트로 잠금이 해제된다고? 뭔 말이야? 아, 어쨌든 여기서 더 게임을 끝내겠습니다. 안녕.